I've <sighs> See seen a lot of change, been oh, oh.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oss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Every day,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지금 지금 한 열한 시된것 같은데 야, 하다가 솔직 히 오늘 몸살이 나가지고 원래 영상을 안 찍고 그냥 병원갔다 푹 쉴랬어요. 근데 일주일에 한번 쉬는 날이니까 억지로 무리해가지고 병원도 안 가고 이거 이거 만들다가 한번 무너지가지고 야 일단은 한번 세워기라도 해보자고 세는데 일단 잘 고정됐어 이게 아 이게 경화시간이 확실히 좀 있어야되네 처음에바시는에이런걸에 <laughs> 대충 이제 알았으니까 다시구상해시지고이시시간만좀시간중하게 한, 한 네, 네, 작업하면 될것같아간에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시간니까 저도 처음해가지고 시간에 아, 이 시간에 이시가지고 어제 저녁부터 지금까지 한 끼도 안 먹었어요. 야, 입맛도 없고 몸도 몸에 힘도 없고 지금. 어, 맨날 일만 하니까 코로나 백은 아닌 것 같은데 코로나는뭐 잘못된 분기고. 일단 감기몸살 같아요. 감기몸살. 어. 일단은 영상이 좀 늦어질 것 같아요 지금. 이거 대충 편집하고 해 업로드 하고 밥 먹고 좀더 자야겠어요. 와 의술을 선하네. 벌로도 좀 해야겠다. 영상 업로드가 맨날 느려지고 있는데, 뭐래서 천천히 가야 돼요. 제 옛날처럼 억지로 빨리 하려고또뭐할 때마다 돈 쓰고 있다 보니까 아, 옛날처럼 실수하기 싫어가지고 천천히 할 거예요. 천천히, 천천히. 눈포 또, 또, 또 목욕도 또. 아, 아씨 돈 아깝다. 아, 일단 와, 와 이거 바깥에 놨던데, 이거 샤베트 됐다고 해야 되나? 커피가? 사르은사르은 됐어. 응, 기대해 주십시오.